안녕하세요. 지금 출근하고 있어요. 여기 신사동 신사역 3호선 7번 출구고요. 지금 낮 출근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시각이 1시 20분. 원래 2시까지 출근인데 이번 주에 제가 강의가 한 7개 정도 있어요. 그래서 조금 빨리 가서 강의 준비하려고 일찍 가고 있습니다. 여기가 무슨, 도산대로네요. 도산대로. 도산대로, 그러니까 강남의 hot place 가로수길 근처에 있다고 보시면 돼요. 제가 일하는 평일에 근무하는 월화수목은 4일이죠. 4일 동안은 쇼호스트 아카데미에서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막 신사역 8번 출구 지났어요. 제가 버스를 타고 와서 신사역 7번 출구 쪽으로 왔는데 지하철 타고 오면은 신사역 8번 출구, 저 뒤로 보이는 신사역 8번 출구 이쪽에서 나와서 오는 게 제일 가깝고 빠릅니다. 나와서 일단 쭉 직진, 무조건 직진합니다. 쭉 직진을 하면은 저희 학원까지 갈 수 있어요. 원래 이쪽으로 꺾어서도 들어가는데 요 안쪽으로 밑으로 내려가기도 하는데 오늘은 그렇게 안 가고요. 직진으로 가는 길로 가보겠습니다. 오늘 또 월요일이라고 머리도 만졌어요. 평소에는 머리 만지기 귀찮아서 안 하는데 이상하게 월요일은 매 주의 시작이라 그런지 몰라도 헤어도 만지게 됩니다. 오늘 날이 참 뿌였네요. 미세먼지는 보통이던데 날이 뿌였습니다. 이렇게 날씨가 뿌옇고 흐리면은 그냥 뭐 미세먼지 걱정이 되잖아요. 마스크부터 챙기게 되는 그런 요즘이네요. 여기가 저희 학원 올 때 하나 빼먹었는데 이 도산대로 쪽에 보면은 도미인이라고 호텔이 있어요. 지금 제 뒤로 보이는 여기가 그 도미인 호텔 주차장이거든요. 여기가 뭐지? 월주차, 아니 월주차랜다. 하루 주차하는데 11,000원? 보시면 있을 거예요. 볼까요? 저기 딱 보면 제 뒤로 적혀 있죠? RV 13,000원, 일반 11,000원. 여기가 일주차가 제일 이 동네에선 제일 싼 데입니다. 그래서 아싸리 뭐 신사동이나 가로수길 쪽으로 오실 일이 있으시면은 다른 데 뭐 발렛이나 이런 데 맡기지 마시고 저 도미인 엘리베이터 주차를 안쪽에 넣어주시면은 11,000원 정도에 이 동네 다만 이제 이 동네 주차료가 10분당 1,000원 정도씩 해요. 그래서 30분에 3,000원, 1시간에 6,000원, 2시간 하면 12,000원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그냥 아싸리 저기다 넣어놓고 있는 게 시간이 좀 오래 걸린다 싶으면은 안에 들어가서 있는 게 더 경제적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한 30분쯤 일찍 왔어요. 30분쯤 일찍. 이렇게 신사역 8번 출구를 나와서 쭉 직진해서 쭉 오다 보면은 이렇게 KT 매장이 나옵니다. KT 매장 보이시죠? 이 KT 매장이 나오면은 여기에서 이제 왼쪽으로 꺾어 들어가시는 거예요. 요 길로 여기로 들어갑니다. 왼쪽으로 꺾어서 내려가요. 이 동네에 맛집이 많다는데 뭐 보니까 뭐 관광객도 많이 오고 놀거리도 많다는데 평소에는 강의하느라 바빠서 뭐 먹거나 그럴 시간이 없거든요. 뭐 돌아다니기도 그렇고. 근데 이렇게 vlog 한 김에 좀 주변에 뭐가 있는지 돌아다녀 보고 그래야겠어요. 자, 여기 GS25 지나서 자, 이렇게 저쪽이 도산대로 큰 길이거든요. 내려오면 이렇게 삼거리가 나옵니다. 여기에서 다시 우회전. 바로 우회전을 하면은 저쪽에 할리스가 보여요. 할리스 보이시죠? 할리스 보이죠? 할리스가 있는 쪽으로 꺾어서 들어갑니다. 이렇게 꺾어서 들어가면은 네, 이렇게 또 길로 들어가요. 이쪽으로 꺾어서 들어오면은 할리스 뒤쪽에 바로 알라딘 중고서점 보입니다. 알라딘 중고서점 보이면 잘 찾아오실 거예요. 자, 이곳에서 이렇게 내려와서 바로 내려온 베스킨라빈스가 있습니다. 베스킨라빈스. 베스킨라빈스에서 바로 요 골목으로 들어오시면 요 건물 있죠. 요 건물. 요 건물이 제가 근무하는 곳입니다. 저는 평소에는 현재는 김효석 송희영 쇼호스트 아카데미에서 강의를 하고 있기 때문에 2시까지 출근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수업은 총 6시간 정규 수업, 스터디까지 하면 한 8시간 정도의 수업을 해야 되네요. 이곳입니다. 이게 제가 출근하는 출근길이었네요. 자, 이제 오늘 하루를 시작해 볼게요.